시작. 김순옥. 모든 게 멈춰버린 듯한 시간. 항상 모든 것은 끝난 게 아니듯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그렇게 흐르고 제 몸 가꾸지 못한 날들이 무수히 흐르고 아무런 기억들이 스물스물 제 몸 깎아 원인도 없고 치료도 없이 나도 잊어버린 듯 그렇게 하루하루 지나고 나보다 더 나를 사랑했던 분신들, 너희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자꾸자꾸 헛소리하며 소리 지를 때 너희들의 그 뜨거운 눈물 나는 보았다. 시간이 흐르고 다시 돌아온 그 자리엔 되돌릴 수 없는 시간들을 붙잡지 못하고 헤매며 방황하며 지쳐가고 있는 나를 잊지 않고 찾아온 모든 분들에게 감사함과 고마움으로 깊이 고개 숙여봅니다. 더 이상 이러지 않고 나를 꼭 붙들고 있기를, 또다시 시작되는 일상이 늘 행복함이길, 지금까지 그래왔듯 앞으로도 쭉 그러기를, 새벽이 와서 내가 일어난 것보다 내가 깨어나서 새벽이 왔다는 그 자체가 항상 일상의 시작이 되길 바라봅니다. 오늘도 이렇게 행복합니다. 일주일간의 나를 잃어버렸던 시간을 기억하며.